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맞이하는 긴장된 순간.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사람들은 이날을 좋은 금요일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 따르던 이 두 사람에게는 좋을 것이 하나도 없는 날이다. 모든 좋은 것이 이날 다 죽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이날 이후의 삶이 다 금요일처럼 보인다. 비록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날이 일요일이지만 말이다. 유월절 안식일은 끝났고 삶은 제자리로 돌아갔다. 그러나 이 두 사람에게는 삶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소리가 가당치 않게 보인다.
그들에게는 그 어떤 것도 다시는 정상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유월절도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잡혀간 그에 대한 기억 없이 보낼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제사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십자가 위에서 털이 깎이고 조각나 드려지던 그에 대한 기억 없이 드려질 수 없을 것이다. 이 두 사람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의 친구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그들에게 물었다. 예수는, 예수는 누구인지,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제자들은 지금부터 무엇을 할 것인지 등을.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슬픔으로 너무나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그런 일들은 희미하게도, 희미하게도 알지 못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아는 것을 말하고 싶지 않았다. 특별히 낯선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도시는 낯선 사람들로 차고 넘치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을 빠져나가고 싶었다. 그들은 시골로 가기로 한다. 거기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정리할 공간을 찾으려 한다. 그들이 정리해야 할 것은 많았다. 그들은 예수를 따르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었다. 그들은 그의 말에 자신들의 장래를 걸었었다. 그들의 소망과 꿈과 모든 것을. 그리고 지금 그는 가고 없다. 그리고 그들은 그 없이 해나가야 한다. 그들이 갈 곳은 어디인가? 지금으로서는 아무데라도 좋다. 멀리 떨어져 있기만 한다면, 하다면, 산산조각난 삶의 부스러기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기만 하다면 다시 세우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삶이다. 시도조차 허망해 보인다. 그래서 그들은 정리하기 위해 무엇이 잘못됐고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그리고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결정하기 위해 가는 것이다. 그들은 어떤 길도 택할 수 있었다. 예루살렘의 북쪽 길은 에브라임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그 길은 너무 멀다. 동쪽 길은 여리고로 향한다. 그러나 그 길은 너무 위험하다. 남쪽으로 가는 길은 베들레헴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그 길은 그들이 잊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너무도 생생히 기억나게 한다. 그래서 그들은 서쪽으로 가는 길을 택한다. 엠마오로 가는 길이다. 엠마오로 가는 길은 우리가 골고다로 간 다음에 택하는 길이다. 이 길은 우리가 택했던 다른 길들이 막다른 길이었음이 드러났을 때 택하는 길이다. 그것은 동네 밖으로 나가는 길이고 그 모든 것에서 멀어지는 길이다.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음을 아는 그들은 예루살렘을 떠난다. 예루살렘은 어쩌면 메시아였는지도 모르는 자에 대한 기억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다. 그리고 세상이 그에게 행한 일에 대한 기억 외에는. 그러나 비록 세상이 그에게 행한 일은 끝이 났지만 그 고통은 끝나지 않았다. 두통과 가슴 아픔과 목에 걸린 뜨거운 무엇이 있다. 의심과 대답 없는 질문들과 영혼의 캄캄한 밤이 있다.
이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가시다. 이것이 그들이 찔린 못이다. 이것이 그들이 짊어진 십자가다. 그리고 그들은 이 모든 것을 지고 동네 밖으로 나간다. 그들은 그의 부활에 대한 소문도 뒤에 두고 떠난다. 그들은 그의 죽음의 실상만을 가지고 떠난다. 그리고 그들의 슬픔만을 가지고. 그들이 택한 길은 도시에서 멀어지면서 천천히 경사진 길로 내려가, 내려가다 언덕들이 만나는 곳에서 움츠러든다. 광활한 하늘 아래 암석으로 뒤덮인 단순한 풍경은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보았던 고린도풍의 화려함이 섞인 로마식 건축 양식과는 판이한 반가운 변화다. 광활하고 황량한 지형은 그들 영혼의 풍경을 반영한다. 그 황량함은 고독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준다. 그리고 그 고독은 그들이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주고 지난 며칠 동안 그들이 취했던 태아의 구부린 자세에서 몸을 펴고 나올 기회를 준다. 걷는 동안 그들은 세, 그들의 생각은 기지개를 켜고 대화를 나누기 시작한다. 그러나 그 대화는 감정에 덮여 있다. 눈물이 나왔다 사라진다. 그들의 생각도 마찬가지다. 그들은 구세주가 품으셨던 아름다운 꿈을 생각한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꿈이다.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때를 바라는 꿈이다. 나라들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게 되는 때에 대한 꿈이다. 이리들이 어린 양과 함께 뒹굴고 세상에는 평화가 넘치는 그때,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는 서로를 향한 선한 뜻만이 있는 그때, 이것은 아름다운 꿈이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꿈을 나누어 가졌었다. 그러나 금요일이 그 꿈을 산산조각 냈다. 누가 그 일이 이렇게 끝나리라고 생각이나 했겠는가. 글로버가 말한다. 꼭 한 주 전의 일임, 한 주 전입니다. 온 군중이 예수를 찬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들의 뺨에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방에서 모였고 시기도 아주 적절해 보였습니다. 나는 그렇게 기대했었는데. 그러나 그 꿈의 편린들은 아직도 날카롭다. 그는 그 꿈에 가까이 가는 말을 하기를 두려워한다. 그래서 그는 떨면서 주저한다. 나도 소망을 가졌었지요. 다른 사람들이 말한다. 그들이 서로를 위로하고 있을 때 한 낯선 사람이 그들에게 온다. 그는 그들과 동행하기를 원할 뿐 아니라 그들의 대화에도 끼고 싶어 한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이 질문에 그들은 멈춰선다. 그들의 내리깐 눈이 대답할 힘을 얻기 위해 길 위를 살핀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무슨 일이냐? 예수가 묻는다. 그러자 그들은 그 슬픈 이야기를 들려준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부터 그들은 그가 주장하는 것처럼 왕이기를 바랐다. 그리고 그들은 그가 자신의 나라를 일으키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그는 죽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그의 말을 근거로 그가 삼 일 만에 돌아오리라고 기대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기다렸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아침, 일요일 정오, 일요일 오후. 그 후 그들은 소망을 잃어버렸다. 금요일의 피해, 피해, 피해가 도래한, 초래한 또 하나의 참상이다. 그리고 소망을 잃은 그들은 더는 기다릴 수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떠났다. 그러나 예수가 말한 것 외에 다른 말들이 있었다. 그 말들은 예수의 말을 이해하도록 도와줄 수 있었다. 그들이 알았어야 했고 기억해야 했으며 믿었어야 했던 말들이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예수는 그들이 여인들의 증언이나 빈 무덤에 대한 말을 믿지 않았다고 꾸짖지 않았다. 그는 그들이 성경의 가르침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했다. 예수는 창세기로부터 시작해 한 책씩 설명하시며 고난이 결코 끌 수 없었던 불을 그들의 삶에 되살리신다. 그리고 엠마오에 도착할 즈음 그들의 마음은 활활 타올랐다. 세 사람은 동네 밖에서 멈춘다. 그는 해는 그들 앞으로 전진하며 한때 언덕들이 있던 지평선의 흔적을 남겨놓는다. 예수도 계속 가려고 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에게 함께 머물기를 간청한다. 그는 그 요청을 받아들인다. 그들은 머물 곳을 찾고 함께 앉아 먹기를 시작한다. 그때 갑자기 이 낯선 사람은 구세주다. 그들이 그를 알아본 순간 그는 사라지고 보이지 않, 않는다. 이 두 사람에게는 삶이 너, 다 무너져 내린 듯 싶었지만 그 파괴가 남긴 파편들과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 사이로 충분한 빛이 들어와 그들에게 소망을 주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볼 수 없었지만 그를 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것은 그들이 삶을 다시 뚫고 나아갈 힘을 주기에 충분하다. 그들이 슬픔에 굴복하거나 소망을 포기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기에 충분하다. 그들이 계속 살아갈 수 있고 계속 믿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기에 충분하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소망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전해주기에 충분하다. 주 예수님, 제가 과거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떤 길을 택하든지 그 길에서 저를 만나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비록 멀어질 때, 때도 제 뒤를 따라오시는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제게 가까이 오시기를 원하시면서 함께 가지 않겠느냐고 물으시면서 제 삶의 모든 환난을 깨끗이 정리해 주시기를 원하시면서 제가 택한 길이 무엇이든지 그 위에 빛을 비춰주시는 당신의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그 말씀이 없다면 제가 어떻게 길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또 어떻게 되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통해 제게 말씀하시는 방법에 대해 제가 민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종종 낯선 방법으로 낯선 사람을 통해 낯선 목소리로 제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도 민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만 나눌 수 있는 그 진지한 대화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 대화 속에 들어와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제가 당신에게서 멀어지면서 제 소망이 왜 이루어지지 않는지 의심할 때, 제가 기도했던 대로 왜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지 의아해할 때, 제가 물은 질문들이 왜 대답을 얻지 못하는지 궁금해할 때 주님, 저의 대화에 들어와 주십시오. 주님, 제 마음이 실망으로 가득 찼을 때 저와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제게 잠깐이라도 당신을 보여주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임재가 저의 이해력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삶이 이해되지 않을 때 당신을 보는 것은 삶을 이해하면서 당신을 보지 못하는 것보다 더 낫기 때문입니다. 저의 고난 중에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처럼 저도 당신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이 광야에서 약한 상태에 계실 때 제가 당신과 함께 있도록, 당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 눈물 흘리실 때도 당신과 함께 있도록, 당신이 겟세마네에서 고뇌하실 때 당신 곁에 있도록, 그리고 당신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때도 당신과 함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당신이 겪는 고통의 깊이를 이해함으로써 당신이 주시는 사랑의 깊이를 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겪은 고난에서 얻은 많은 좋은 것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고난을 통해 저는 느끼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고통을 경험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더 민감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맛본 슬픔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슬픔에 더 동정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리고 광야에서 알게 된 굶주림과 세상에서 알게 된 가시와 못을 통해 저는 당신이 이 지구 위를 거니시는 동안 당하신 고난이 무엇이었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즉 눈물을 맛보지 않고는 결코 알 수 없는 당신과의 친밀함이 무엇인지를 저는 배웠습니다.